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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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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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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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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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자, 전설 도전 간다. 어디서 도전하지? 전설 도전. 자, 바로 간다 형들. 그냥 갈게, 시원하게. 자, 갑니다. 전설 도전. 자, 가자. 3, 2, 1. 많다. 그렇지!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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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도펠 바로 도전 가능한데요? 도펠이 도전 가능한데. 아, 씨발, 이거 교체를 해야 되나? 아, 15번을 실패해서 5번만 더 실패하면 되는데 영웅 카드가 몇 장 있어? 몇 장 필요하지? 야, 신화도전 8번째다 벌써. 응? 도펠이 뜨면 일단은 컬렉션 볼까? PVP 리덕 무시, 근거리 리덕 무시, 원거리 리덕 무시, PVP 리덕 무시 2, 원거리 회피 무시 1, PHP 100. 재물이 없어. 재물이. 재물 줄 게 없단 말이야. 도펠 총사가 내가 돼야 되는데 전섭에 도펠 총사가 개수가 없어요, 형들. 뜰 때 뜬다고? 그것도 맞아요. 나를 사람 뭐래도 나르고. 자, 그러면은 또 도펠 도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오늘 두 번은 도전을 할 줄 알았는데, 아, 아깝네. 영웅 카드가 하나가 없네. 한번 가보자. 합성 확률 11%인데 뜰놈 뜨겠지. 자, 갑니다.
오늘 이것 뜨면 LineageW 안해. 합성하면은 제법인가요? 예, 제법 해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신화가 떠도 제법 해야 돼요. 신화가 떠도 제법 해야 되고, 좆됐다 컬렉 올라가는 소리 들렸다고. 정말 죄송한데 떠도 신화 변신으로 뜹니다. 도펠이라고 뭐 이런 게 안 떠요. 진짜 나 이거 뜨면 엄청 감동 먹을 것 같고, 진짜 리니지 엄청 열심히 할 것 같고, 나 진짜 장인어른한테 전화해서 5천만 원만 빌려달라 해서 단테스 통짜를 살 것 같고, 나 이거 뜨면 시골 가가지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성묘 가고 내가 이제 추석 때마다 벌초하고 다 하겠습니다. 녹음했다고요? 좋습니다. 약속 지키겠습니다. 자, 이거 뜨면은요, 수영이 바다에 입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지금 3월달인데 그래도 춥거든요. 저 이거 뜨면은 바다 입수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거 뜨면은요, 저희 네가팀 혈원들, 예, 기존에 또 우리 네가팀 형님들 한 명 한 명 만나서 현모, 예, 브이로그 찍겠습니다. 예? 전 각지에 있는 사람들 주소, 예? 다 가가지고 브이로그 찍어가지고, 예, 다 만나고 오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딱. 역시는 역시네요. 예. 역시는 역시야. 다시 뽑기. 바로 가, 씨발. 다크슬레이어. 오! 제발! 다크스타 조우! 제발! 괜찮아. 다크스타 조우만 나오면. 씨발놈들, 개새끼들. 역시는 역시야. 에이, 씨발 안해. 괜히 돈만 날렸네. 나는 안 주는 그런 사람인가봐. 그래도 또 도전했다. 합성. 어차피 또 5번만 실패하면은요, 또 도전이에요. 야, 쭈빠쭈빠 에오딘 축하축하, 너 진짜 뒤질래. 너 방송 보고 있지? 맞짱 뜨자 너. 어? 너 이렇게 센 척하냐? 일주일에 전면 몇 번 돌리냐고요? 몇 달에 한 번 돌릴까 말까 하죠. 이제는 별로 감흥도 없어, 솔직히 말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진짜. 씨발놈들, 개새끼들. 아, 근데 너무 안 뜬다. 아, 씨발, 나 진짜 한 번은 줄 줄 알았어. 아니면 다크스타 조우라도 좀 주지. 리덕 3인데. 밥 먹자. 밥 먹자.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n my way, on my way.